자리에 좀 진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자. 각시, 계간, 매의, 서리, 설거니와 모든 집사자는 차례대로 제자리에 서십시오. 집사자, 설, 소과. 집사자는 채소와 과일이 제대로 놓였는지 봐주십시오. 세수, 손을 씻고 수건에 닦으십시오. 인예 향한 전배 장로 앞에 나가 꿇어 앉으십시오. 분향, 삼상향, 향을 3개 피해 불을 붙이십시오.
집사자 친주, 집사자는 술을 따르십시오.
잔. 아니, 잔을.
조금 따르세요. 매주 술잔을 가져서 모색 그릇에 부으십시오. 조원관 부복금 소태 재배 따르지 마세요.
아직.
조원관은 일어나셔서 두 번 절하고 절하십시오. 복이 제자리 돌아가십시오. 집사자 진차, 집사자는 몇 밥이 차려졌는지 보십시오. 행 추원예, 추원예를 행하겠습니다. 초헌관이 향한 전괴, 초헌관은 향로 앞에 꿇어앉으십시오. 집사자 친주, 집사자는 술을 따르십시오. 제주, 전주, 헌관은 제주를 받들어 올리십시오. 집사자 수잔 전후고처, 집사자는 술잔을 받아 제자리에 놓으십시오. 진, 치적, 박을 올리십시오. 치적 맞습니다.
대만계 집사자는 밑밥 뚜껑을 여십시오. 초원관이야 개회, 초원관이야 모든 정관은 무릎을 꿇고 앉으십시오. 독축 충주고하겠습니다. 축관은 축포를 들고 도통령으로 꿇어 앉아 축을 읽으십시오. 독축.
유세차 무술정월 기묘사 16일 가보 20대 손 덕희 감소고 현 20대 조고 우충양절 건희익찬 보조공신 벽상사만 안둔대광 문화탄성사 아내의사사 보원후 도체찰사 원천부원군 두군 현 20대 조비 신한국 부인 원주 원시 세서처녀 현 20대 조고 628주기 쥐부인 추원감시 불승영모 근위청작 서수공신 상.
추금 모두 일어나십시오.
절하시면
초원관 부복풍 소태 개회, 초원관은 두 번 전하십시오.
복이 제자리로 돌아가십시오. 집사자 철주, 집사자는 술잔을 물려주십시오.
줄을 떼서, 네? 줄을 떼서 집어.
행 아헌예 두 번째 잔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헌관 예 관세의 관수 세수 아헌관은 손을 닦고 인예 향안정계 향로 앞에 꿇어주십시오. 집사자 칠주, 집사자는 술을 따르십시오. 제주, 전주, 헌관은 제주를 받들어 올리십시오. 집사자 수잔 전후 고처, 집사자는 술잔을 제자리에 놓아주십시오. 제6조 소목이를 올리십시오.
놔두세요, 놔두세요.
아헌관 부복궁 소태 재배, 아헌관은 일어나셔 뒤로 반복 물러서 두 번 절하십시오. 복이 그 자리로 돌아가십시오. 집사자 철주, 집사자는 술잔을 비우십시오. 행 종헌예, 종헌예를 행하겠습니다. 종헌관 예 관세의, 종헌관은 손 씻는 자리로 나오십시오. 관수, 세수, 손을 닦고 수건을 닦으십시오.
인예 향안전괴 향로 앞에 꿇어앉으십시오. 집사자 침주, 집사자는 술을 따르십시오. 제주, 전주, 종원관은 제주를 받들어 올리십시오. 집사자 수잔 전후고처, 집사자는 술잔을 제자리에 놓아주십시오.
땅
진어저 해물고기를 올리십시오. 종원관 부복궁 소태 재배, 종원관은 일어나서 두 번 절하십시오. 고기 제자리로 돌아가십시오. 의식 첨잔을 올리고 식사를 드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집사자 집주 취첨 잔중주, 집사자는
중앙 바로 중앙 청관이더라.
초원관 향안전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첨잔을 올리십시오. 세 번 부르세요.
세 번째.
숟가락을 몇 방울 동쪽을 향해서 꽂으십시오. 이 젓가락은 수저그릇에 정리하십시오.
아마 이제 공부 다 국산일 거예요.
정저,
근데 중국도 안 들어올 때 아니에요.
권관이하게 부고 권관이야 모두 고개를 숙이고 앞장서십시오. 축진계관 희음 삼례 축관은 세 번 헛기침을 하십시오. 축관 희음 삼례 <coughs> 다 같이 일어나십시오. 집사 진다. 집사자는 국구를 내리시고 동시에 세 번 떠서 말아주십시오. 관관이하게 국궁 모든 재관은 허리를 굽히십시오. 평시 바로 집사자 하반계 집사자는 넷밥의 뚜껑을 덮으십시오. 하시죠. 수녀를 내리십시오. 권관이와 제자 개재배 권관이와 모든 재관은 두 번 절하십시오. 사신, 철찬, 예필, 축 분축문 제물을 거두고 제례를 마치겠습니다. 축관은 축문을 차리십시오. 이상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 우리 제가님이요, 제복 벗지 마시고, 요, 잠깐 나오셔서
아이고,
홀기부터 안 나오네. 자, 다 오세요.
이리 오시라고 창녕 감사님.
자, 하나, 둘, 한 번 더 갑니다. 두 번 더 갑니다. 동영상이다. <laughs> 동영상 좀 웃어도 돼.
아유, 저보다 뭐 대부신데.
인사 말씀과 인사는 운영에 관한 말씀 잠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시죠.
오늘 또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시고 또 이렇게 감사의 마음을 올릴 수 있는 자리에 참석한 분들을 보면서 제 개인적으로 참으로 감사드리고 정말 부러웠습니다. 이렇게 좋은 사당을 꾸미시고 또 부모님들께서 귀한 음식과 정성을 마련해 주신 것에 대해서 요즘에 이런 모습을 갖춰주시는 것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저도 의정부 법원에서 여러 종류의 파견이 돼서 직무대행을 보고 있고 현재도 다니고 있지만 우리 원주 변씨처럼 가문처럼 높은 모습을 보여주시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뜻깊은 가문에 뭐 내부적으로는 어떤 말씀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외부적으로 봤을 때 약간의 분쟁이 있었다는 모습을 보고 법원에서 법률적인 절차에 따라서 직무대행자를 파견하게 되었습니다. 뭐 큰 문제라기보다는 내부적인 문제가 법률화돼서 이 부분을 법적으로 정리를 해야 그래서 그간 우리 장학금으로 정리가 되었고 앞으로는 벌써 이제 2018년 3월입니다. 이달 내에 우리 종중에 이사회를 구성하게 되고 남아있는 이 집행부 회장님을 비롯한 이 집행부를 선정하는 절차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달 내에 이사회를 법적으로 정식으로 구성을 하고 회장 이하 집행부의 선출을 위한 입후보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이 과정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종원분들께서 앞으로 3월달, 이번 달하고 다음 달 회장님 집행부 이하 구성하는 그 활동까지만 조금 더 지혜를 모아주시고 뜻을 함께해 주시면 앞으로의 절차가 무난히 특별히 별다른 일 없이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저 또한 기원드리고 그렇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이 628.
네. 변호사님한테 박수 한번 더 쳐주세요. 우리 종교에서 고생을 많이 했으니까. 그 음식 나오는
저희가 판자공 계열에서 사실상 오늘 여기 참여한 분도 몇 분 안 계시고 한데 항상 저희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 판자공 계열에는 별자공에서 별자공 할아버지가 사형제분이 계신데 저희가 그 셋째 아드님 첫자 영자 분입니다. 근데 맨 초아드님이신 첫자 관자하고 둘째 아드님이신 첫자 안자, 그리고 막내 아드님이신 첫자.
모처럼 만에 하수에 나와가지고는 좀 너무 말씀하는데 좋은 일만 있으면 좋은데 하수에 아까 변호사님 얘기대로 우리 하수회 문 중에 참 업무 관계 때문에 외부 힘을 빌려가지고 정리돼야 된다는 일은 참 어려운 일이 있어가지고 원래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변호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모든 게 잘 해결될 것 같으니까 그때는 우리 하수회 전 종원이 화합하고 같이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파 변기욱입니다. 정말 제가 아직까지 지난해까지는 이제 감사를 맡으면서 참 가슴 아픈 일이 많았습니다. 제가 젊은 층에 원천회라고 있는데 원천회 회장을 하면서 한 3년을 했습니다. 우리 젊은 층은 제대로 가자. 그리고 우리 미래를 위해서 확실하게 하자. 그래서 두 젊은 층은 똘똘 뭉쳤다가 최근에 조금은 미비된 게 있어요. 그래서 다시 원천회라는 회장을 다시 만들어서 우리는 다.
박수 한번 쳐주시고 화합을 위해서 우리 열심히 합시다.
근데 이 각 정치마다 다 있는 점이 있더라고. 뭐 저기 강릉 씨가 이리 와요. 아이고.